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용암 크로마니움 공략 중에서도 딜로 잡는 공략 있죠? 요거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떤 준비를 하면 되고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 요 두 가지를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준비물 자체는 딜로 잡는 경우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요거예요. 화속성 저항룬 세 개, 육십 퍼센트를 꼭 맞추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화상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선택이에요. 필수가 아니라 그냥 선택적으로 화상도 몇 개 있으면 끼고 없으면 말고, 이 정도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룬은 뭐 사실상 화속성 저항 육십 퍼센트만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각인 있죠? 각인 같은 경우도 뭐 국민 각인 중갑 착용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가능하시면 여신의 가호를 하시면 돼요. 여신의 가호 각인 같은 경우는 섬의 마음 이십오 개를 받으면 보상으로 그냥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배틀 아이템이죠. 뭐 전공으로 잡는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무력화가 중요하니까 뭐 회오리 슈루탄을 주로 가져가지만 우리는 전공으로 잡는 게 아니라 딜로 그냥 때려잡는 거죠. 배틀 아이템 자체 요구치가 많지가 않아요. 뭐 개개인의 컨트롤의 차이가 좀 있겠지만 뭐 다들 잘한다, 그냥 포션에다가 신호탄만 들으셔도 돼요. 요 두 개면 충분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좀 딜을 올리거나 생존을 늘리거나 그러한 방법들이 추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필수까지는 아니어도 몇 가지 추천하는 배틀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면 뭐 도핑하는 거 이런 물약들 있죠. 도핑하는 물약 한 칸 채우시면 좋고, 그 다음 이제 얘가 마지막 페이지가 되면 모든 플레이어에게 피할 수 없는 공격 데미지를 계속 줘요. 지속적으로. 그래서 그 일정 시간마다 들어오는 데미지를 미리 보호막으로 커버치기 위한 보호의 부적도 챙겨가시면 좋아요. 그 다음 이제 가끔 화상이 걸렸을 때 사용하는 만능약, 이렇게 세 가지는 선택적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준비물들을 알려드렸고, 그 다음엔 이제 아이템 세팅을 좀 알려드릴게요. 아무래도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딜로 찍어 누르는 파티, 딜 찍는 파티이고 어느 정도 공격력이 되셔야 돼요. 최소한 공격력 천 이상으로 파티원들을 받으셔야 안정적으로 용암 크로마니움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템 레벨은 천 이상이면 좋고, 스킬도 세팅을 하셔야겠죠. 속성은 수속성 스킬로 맞춰주시면 되고, 그렇다고 무기까지 필수는 아니에요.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게 뭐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서 부파 스킬들 있죠. 부위 파괴 스킬들, 요런 스킬들을 최소한 부파 능력치를 낮추거나 빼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부파 능력치 뭐 일 레벨 하짜리 스킬이면 한두 개 쓰셔도 되지만 이 레벨, 삼 레벨 중상이 넘어가는 스킬들은 가능하시면 그냥 스킬창에서 빼시고 다른 스킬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요게 왜 그런지 제가 일반적인 용크 공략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용크 자체는 첫 번째로 부파를 시키고, 그 다음에 얘가 화산을 소환할 때 무력화를 거셔야 돼요. 화산을 소환할 때 무력화를 걸지 않으면 도망을 가요. 그래서 일반적인 파티는 무력화를 데려가는 거예요. 부파를 우선적으로 시키고 화산한테 무력화 시키고 화산 또 쓰면 무력화 시키고, 요거를 이제 일반적으로 반복하는 게 일반적인 공략이지만 저희들은 딜찍누죠. 애시당초 그냥 부위 파괴 자체를 시키지를 않아요. 부위 파괴를 시키지 않으면 화산을 써도 도망가지를 않습니다.
자, 이쯤 들으니까 느낌이 오시죠? 아, 요게 부위 파괴 자체를 안 시켜야지 결과적으로 용암 크로마니움이 도망가지 않고 그래야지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겠구나. 부파 스킬을 최소화시키는 게 맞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용암 크로마니움 공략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뭐 사실 용암 크로마니움 스킬 자체가 되게 여러 가지죠. 뭐 점프도 있고 제자리 점프도 있고 바닥도 되게 종류도 많아요. 작은 바닥, 큰 바닥, 불바닥, 거기다가 meteor 바닥도 있고. 근데 제가 이걸 다 설명해드리면 헷갈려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스킬들은 그냥 생략을 하도록 하고 정말 중요한 스킬들 있죠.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이것만 중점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용암 크로마니움의 가장 중요한 스킬이 뭐냐면 meteor라는 스킬이에요. 요게 모든 플레이어를 기준으로 십팔 초마다 meteor를 떨어뜨려요. 그리고 그거를 맞게 되면 소량의 데미지를 받게 되고 추가적으로 자빠지게 돼요. 뭐 사실 데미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자빠지는 게 더 큰 문제예요. 일단 뭐 넘어지면 굴러 일어나면 되겠죠. 근데 그게 없다면 오랜 시간 동안 캐릭터가 위협에 노출이 되고 그 상태일 때 이제 콤보 공격을 받게 되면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요 meteor를 지속적으로 피해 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딜로 잡는 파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좀 전에도 말해드렸듯이 파괴를 시키면, 부위 파괴를 시키면 더 이상 이 스킬을 쓰지 않지만 저희들은 부위 파괴를 최대한 시키지 않는 공략이죠. 결과적으로 meteor가 십팔 초마다 계속 떨어지게 되고 요거를 피해주는 게 공략의 핵심이에요. 뭐 이게 되게 어려워 보여도 별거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캐스팅이 긴 스킬들은 meteor가 떨어진 직후에 쓰시면 되고, meteor가 떨어진 다음에 좀 시간이 흘렀다, 즉시 시전 스킬들 있죠. 그런 거 위주로 쓰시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스킬은 화산이에요. 일반적인 무력화 공략 때는 화산이 소환이 되면 이제 도망을 가니까 보스를 무력화 시켜야 되죠. 근데 저희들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주변에 있는 화산들을 먼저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 똑같이 그냥 보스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화산 같은 경우 용암 크로마니움 주변에 한 네 개 정도 생성이 되고 네 개를 다 잡을 필요 없이 그냥 공간 확보 있죠. 용암 크로마니움을 잡는 데 필요한 공간, 해당 공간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방해를 주는 화산 한두 개만 잡으시면 돼요. 화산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요. 그럼 다시 이제 화산이 소환이 되고 또다시 그 중에서 자리 확보에 방해되는 화산 한두 개 부시고 용암 크로마니움 자체를 화산이 없는 쪽으로 유도시킨 다음에 또 패시고 이렇게 그냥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체크하시면 좋은 게, 제가 좀 전에 화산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주변에 폭발을 시켜요. 그리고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게 돼요. 그래서 화산 처리가 됐으면 재빨리 화산이 없는 쪽으로 용암 크로마니움 빼주셔야지 안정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괜히 화산이 만드는 불바닥 충분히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화산 근처에서 네임드 때리다가는 화산이 터지게 되고 그거 이제 휩쓸려서 다 죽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화산 자체는 잡는 게 아니라면 그냥 애시당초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예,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스킬은 뭐냐면 사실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스킬은 아니에요. 제가 좀 전에 용암 크로마니움이 이제 마지막 이십 퍼센트 체력이 되면 광폭화가 된다고 그랬죠. 마지막으로 체크하면 중요한 스킬이 요 광역 데미지예요. 요거 자체는 뭐 사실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파트에 바드가 있으면 타이밍에 맞춰서 보호막을 켜주거나 아니면 제가 좀 전에 말한 보호의 부적을 쓰거나 요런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화속성 저항룬을 추천하는 이유도 사실상 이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무력화가 부족해서 용암 크로마니움 공략 파티에 껴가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용크 딜찍누 공략을 요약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파티원 네 명에서 이제 부파를 전혀 찍지 않는다면 용크 자체는 이십 분 동안 이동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몇몇 분들이 가끔씩 이제 부파를 몇 개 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그게 누적이 돼가지고 용암 크로마니움이 중간에 한 번 정도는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대비하셔가지고 신호탄은 안정적으로 두 개 정도는 챙겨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럼 무력화가 없어서 소외되는 클래스 분들도 꼭 용암 크로마니움 잡기 성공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